일선에 목회하는 목회자와 성도들은 이 성경의 그 역사적, 언어적, 문법적, 문예적, 또 수사학적, 정경적, 이 신학적인 배경 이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이 성경에 대해서 목말라 있고, 그 결과 신앙생활이 이 절름발이처럼 이렇게 어린아이에서 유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예, 안녕하세요. 아, 저는 킹덤북스 대표 윤상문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신학을 공부하게 되었고, 신학을 공부하면서 계속 성경을 더 알고 싶어서 이제 구약과 신학을 주로 공부했습니다. 킹덤북스 성경 강해 컨퍼런스를 시작하게 된 목적, 또 시작하게 된 배경이 제 자신이 일차적으로 성경을 더 많이 알고 싶어서 대학 신대원을 졸업하고 대학원 석박사 과정을 공부하면서 계속해서 구약과 신약, 먼저 퍼스트 메이저는 구약을 했고 세컨 메이저는 신약을 계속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더 깊이 공부하면서 학자들의 시야와 목회자와 성도들의 성경 이해를 보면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성경을 더 깊이, 성경의 원래적인 의미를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출판사를 시작하게 됐고, 또 이제 출판사를 통해서 이 성경에 대한 학자들과 책을 많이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의 상황이 이제 성경의 깊은 진리를 담고 있는 책을 읽는 부분이 적고, 일선에 목회하는 목회자와 성도들은 이 성경의 그 역사적, 언어적, 문법적, 문예적, 또 수사학적, 정경적, 이 신학적인 배경 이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이 성경에 대해서 목말라 있고, 그 결과 신앙생활이 이 절름발이처럼 이렇게 어린아이에서 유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교회의 어떤 정기적인 예배와 기도 모임에는 참석하는데 여전히 성경에 대한 목말라하고 목회자들도 많이 방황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기 때문에 컨퍼런스를 꼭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학자들과 함께 교회를 찾아가서 실제로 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을 말씀 위에 신앙을 build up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부흥은 성령의 역사를 통한 말씀의 깊은 이해와 깨달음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를 실제적으로 돕고자 이 컨퍼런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컨퍼런스를 이 회 동안 하면서 얻은 결과는 목회자와 성도들은 이 말씀에 목말라 있는데 이 깊은 이 메시지를 깨닫게 해주니까 굉장히 좋다고 이야기하고, 학자들은 한국 교회를 위해서 더 연구하고 책을 내어서 강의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도전의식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출판사에서는 세 가지 프로젝트를 가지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는 성경을 깊이 알도록 하는 성경 강해 컨퍼런스와 또 성경을 이해하고 깨달았지만 이 성경을 삶 속에서 나타내는, 그러니까 말씀과 삶이 일치하려면 성령의 도움 없이는 어렵기 때문에 그러려면 각자 개인이 하나님 앞에 비, 깊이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를 해도 내가 왜 기도를 해야 되는지 근원적인 그런 기도의 이유, 또 오늘날 내가 어떻게 기도를 구체적으로 내 삶 속에서 내 개인적인 문제, 또 이제 교회적인 문제, 또 국가적인 전 세계적인 문제를 놓고 이렇게 깊이 기도하려면 이 기도의 스쿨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구약과 신약, 이천 년 교회 역사, 또 지금 현재 성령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주는 이 산 증인들과 함께 하나의 책자를 만들어서 한국 교회에 가서 찾아가서 직접 이 학자들과 이천 년 교회 역사의 기도의 거장들, 신구약 성경의 기도의 거장들, 그들 무엇을 기도했고 오늘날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 그걸 구체적으로 함께 공유하면서 이 기도 컨퍼런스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게 이제 좀 진행이 잘 되면 성경 컨퍼런스와 이 기도 학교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주어지면, 센터가 주어지면 실제로 함께 와서 기도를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적어도 한 사람이 하루에 세 시간 이상 기도가 습관화되어서 정말 기도의 사람으로 역사 앞에 이 세상 속에서 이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그리스도인을 세우는 프로젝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기본적으로 성경을 알고 또 기도를 하고 성령과 동행하면서 우리는 이 땅의 역사의 현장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 삶의 영역에서 은사를, 각자의 은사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어떻게 이 세상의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이 땅의 하나님 나라를 삶의 영역에서 실현할 것인가. 그게 우리의 미션이 주어졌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력을 끼치는 이런 크리스찬들과 함께 책을 내고 컨퍼런스를 해서 실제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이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 어떻게 교회가 준비하고 이 세상을 섬길 것인지 실제적으로 돕는 이 세 가지 프로젝트를 계속 책과 함께 컨퍼런스를 통해서 돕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를 위해서 저희는 한국뿐만 아니라 이 컨퍼런스를 전 세계에 할 예정이고, 한국 교회와 아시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는 저희가 앞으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팔월, 십이월 이렇게 국내 학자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성경학자들과 함께 컨퍼런스를 해서 이제 아시아 지도자들, 선교사들, 전 세계 이 지도자들이 와서 성경을 더 깊이 이해하고 이 시대적인 이슈를 정보를 서로 공유하면서 더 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삼 회 킹덤북스 성경 강해 컨퍼런스를 수지에 있는 남서울 비전교회 최요한 목사님 시무하는 교회에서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수목금, 어, 수요일은 이재훈 교수가 로마서를 강의하고요. 어, 목요일은 장성길 교수가 예레미야를 강의하고, 금요일은 이성인 교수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있게 다루고자 합니다. 그리고 칠월 십오일, 십육일, 십칠일은 부산 세계로 교회에서 제사 회 킹덤북스 성경 강해 컨퍼런스를 하고요. 제오 회는 구리시에 있는, 어, 세엄교회 이문장 목사님 시무하는 교회에서 팔월 십이일, 십삼일 월화 이렇게 성경 강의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은 대전 새로난 교회에서 팔월 말경 컨퍼런스 하려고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전국 교회 범교단을 초월해서 교회가 상황에 맞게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주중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네 가지 타입으로 이제 컨퍼런스를 지금 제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A 타입은 월, 화, 수 삼 일간 성경을 강-, 컨퍼런스를 하고, B 타입에는 수요일만 온종일 저녁 열두 시까지 하려고 합니다. 이제 어떤 지역에 있는 목사님은 수요일 오전과 오후는 목회자가 그 지역 교회 목회자가 참석하게 하고, 수요일 저녁에는 그 성도들이 다 참석해서 이 강의를 듣게 해달라. 그래서 시월에 있는 춘천 주향교회에서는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 타입은 월화 목금, 이제 성도들도 낮에 일을 하기 때문에 저녁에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번째 지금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D 타입은 토요일 온종일 하는, 그 토요일을 한 주, 두 주, 세 주 계속 이렇게 연속으로 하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제 한국 교회를 돕는 학자들이 지금 사십 명 이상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계속 지금 요한계시록도 합동신학대학원대학교 신약교수를 하고 있는 김추성 교수님이 그 천오백 페이지에 가까운 양장본으로 지금 제일 계시록에서는 퀄리티가 있는 책이 출간되어서 앞으로 계시록, 또 역대기 상하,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또 로마서, 히브리서, 신구약 전체 성경 강의하는 분들이 각 성경을 적어도 두 분 혹은 세 분 정도는 강의를 해서 한 사람이 모든 그 성경을 다 해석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이 크로스 체크가 되고 더 풍성한 말씀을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학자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삼 회를 준비하고 있는 입장에서 저희가 이렇게 크게 어떤 광고도 하지 않고 그냥 인편으로 그렇게 지금 진행하고 인터뷰도 처음으로 지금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해를 했던 광주 청사교회는 대안학교로 합니다. 대안학교 아이들이 여덟 살부터 고삼까지 참석을 했는데 그들이 질문하는 것도 뭐 우리 어른에 못지않게 질문도 하고요.
또 이해도에도 다 이해는 할 수 없지만 그들이 강의를 다 듣고 나서 너무 고맙다, 어, 너무 좋은 시간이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또 이제 그 지역에 있는 목회자가 바로 저에게 전화 와서 어, 영암 지역에 있는 목회자들을 사십 명, 사십오 명을 모을 테니까 우리 지역에 와서 해달라. 그런 요청이 지금 오고 있고요. 저희가 일 위 할 때는 서울 동안교회에서 했는데 거기에서 참석하는 많은 성도들이 참석하고 나서 목회자들과 함께 이런 강의를 우리가 저, 접해보지 못했다. 그래서 이런 강의를 계속해서 좀 해주면 좋겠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강의에 많이 참석해서 목회자와 성도들이 이 말씀의 축제에 와서 말씀을 깊이 배우고 성령을 의지하고 세상의 역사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히 드러내면서 세상을 바꾸는 그런 모멘텀이 이 킹덤북스 성경 강해 컨퍼런스를 통해서 일어나기를 저희는 간절히 소망하고 있고요. 목사님들, 성, 성도들이 컨퍼런스에 참석하면 정말 많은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도전을 받을 수 있고 신앙을 한층 build up 하는데 큰 계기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많이 참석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어, 배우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